짠! <laughs> 제가 유튜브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협찬을 좀 받아보게 됐습니다. <laughs> 여기 이제 BRTC에서 무상으로 제품을 좀 협찬해 주셨어요. 그래서 한 달 동안 한번 써보고 후기를 한번 알려드리려고 해요. 스킨, 로션, 에센스, 그다음 아이크림, 이게 네 가지가 한 번에 있는 올인원 화장품이거든요. 구성품은 우선 이렇게 올인원 스킨, 미스트, 그리고 클렌징 폼 이렇게 세 개 들어있거든요. 진짜 솔직하게 과연 어떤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 BRTC 제품을 한 2주에서 3주 정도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이 BRTC에서 진짜 솔직하게 리뷰를 해달라 그래가지고 한번 오늘 솔직하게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장점은 되게 간편해요. 스킨, 로션, 에센스, 크림 막 바르기 귀찮은 사람들 있잖아요. 저 같은 사람. <laughs> 그런 사람들이 쓰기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헬스장에 가서 운동을 하고 거기서 맨날 씻거든요. 헬스장에서 스킨, 로션, 막 크림 이렇게 다 챙겨 바르기가 되게 귀찮고 막 좀 번거롭거든요. 근데 이 BRTC 제품 이 올인원은 되게 간편해요. 샤워하고 나와서 그거 하나만 바르면 되니까 그게 굉장히 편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지금 헬스장에 그걸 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단점은 저같이 건성인 사람들한테는 살짝 조금 소프트한 느낌이 있어요. 지성용, 건성용 이렇게 나누어져서 나오면 좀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기 BRTC에서 무료로 제공을 받았지만 지금 헬스장에서 쓰고 있는 BRTC 올인원을 다 쓴다면 저는 또 구입할 것 같아요. 이게 되게 남자들한테 되게 쓰기 편한 것 같아요. 저도 확실히 남자라 그렇게 피부 관리를 잘 안 하는 편이긴 한데 좋습니다. <laughs> 아주 만족스럽다고요.